안녕하십니까, 필드붕어 이상훈입니다. 오늘 찾은 곳은 원주에 있는 어, 중소형, 소형급이죠. 소형급에 속하는 저수지 계곡지에 제가 도달했습니다. 어, 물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배수가 됐네요. 어, 출조하신 조사님들은 아무도 없습니다. 저하고 저희 와이프, 저 멀리 보이네요. 저희 와이프, 와이프하고 둘이 어, 캠핑 겸 낚시로 왔습니다. 조용하니 좋습니다. 밤에는 좀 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바로 뒤에다가 좌대를 설치했습니다. <laughs> 낚시하기 위해서 좌대를 항상 설치하는데 오늘은 잠자기 위해서 좌대를 설치했습니다. 이곳에서 잠을 자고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가서 저 발판 자대로 낚시를 할 겁니다. 지금 세 시 정도 돼가지고 날씨가 너무 더워요. 그래서 낚싯대 일단 한 대만 펴놓고요. 세팅이 안 된 낚싯대는 한번 세팅을 하도록 줄도 매보고 찌도 새로 구입한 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녁밥을 빨리 먹고요. 지금 케미를 다 밝혔습니다. 오늘은 열네 대 정도 밝혔는데요. 어, 가장 긴 데는 육십삼 대부터 짧은 데는 삼십이 대까지 다양하게 밝혔습니다. 오늘 이 계곡지에서 붕어를 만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귀한 여기 아, 계곡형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뭐 씨알은 작네요. 한 여덟 치밖에 안 되는데요. 아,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찌올림 좋고요. 어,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놈은 그냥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, 되게 빠르네요. <laughs> 네, 한 녀석 나옵니다. 뭐 씨알은 뭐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어디 한번 꺼내볼까? 오, 길쭉하네요. 그것도 월척급이 되는 것 같은데요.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씨알이 큰 줄 알았더니요, 여덟 치밖에 안 되네요. 아이고, 그래도 이로 이렇게 이 계곡지, 계곡지 붕어다 보니까 이 거칠거칠하네요. 힘도 좋고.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집에 가자. 바로. 어우, 되게 빨라요. 아, 잔챙이 또 나왔어요.
아, 씨알이 너무 작다. 새우를 썼는데요. 이 잔챙이들이 먹네요. 아이고, 이건 뭐 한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아침이 밝을 텐데요. 아쉽게도 씨알이 좀 작습니다. 여섯 시부터 뭐 아홉 시까지 나오는데요. 그때그때 방생을 했습니다. 한두 마리 살림망에 넣어놓고요. 아, 좀 큰 걸 한번 기대해봤는데 옥수수를 잘 먹고요. 새우도 먹는데 씨알이 좀 작네요. 아침 낚시까지 한 후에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제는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. 어제 와서 오늘 아침까지 어, 낚시도 하면서 어, 캠핑을 즐겼는데요. 제가 어제 와이프하고 이곳에 와서 어, 낚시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을 내려놓고 오랜만에 이 자연과 함께 한번 즐겼습니다. 붕어는 사이즈는 뭐 여섯 치부터 아홉 치까지 나왔는데요. 계곡형 저수지다 보니까 어, 붕어 손맛이 좋았고요. 날려판이 좋았습니다. 제가 오랜만에 이 자연지에서 이렇게 즐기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물도 깨끗하고 이곳은 저 혼자 하다, 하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지만, 아, 정말 힐링하는 느낌? 제가 칠, 팔월에 있는 피서 낚시를 미리 다녀온 느낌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이 배수기에 어, 이런 좋은 곳 자연을 벗삼아서 낚시를 한번 즐겼으면 좋겠고요. 어, 배수기는 고기가 잘 안 나오잖아요. 한 번쯤은 마음을 내려놓고 편한 마음으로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하루만큼은 조과에 연-, 연연하지 않고 좋은 시간 저희 와이프하고 이 자연을 벗삼아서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자연에게 감사하고요. 우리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이제 풀어주고 어제 담아놨던 거 풀어주고 가겠습니다. 자, 잘 가라. 아이고야, 잘 간다. 가는 것 봐. 어우. 자, 너희들도 이놈들 잘 가.